네, 안녕하세요. 2022년 8월 4일 크립토 주요 뉴스 키웨스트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뉴스는 상당히 기분 좋은 뉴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덕수 국무총리가 1일 이석우 두나무 대표 등 블록체인 리더와 만찬 간담회를 가졌다는 이제 소식인데요. 코인데스크 박상혁 기자님이 좋은 뉴스를 취재해 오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소개를 해드리고 약간의 의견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일에 이석우 두나무 대표 및 블록체인 그리고 게임 업계 주요 인사를 초청을 해가지고 가상자산 공개, ICO 허용, 법인 계좌 활성화, 게임 등급 분류제 등 업계 현안에 대해 의견을 청취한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하고요. 국무총리가 블록체인 업계 대표들을 비공개 만찬에 초청을 했다. 그리고 현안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의견을 들었다는 점이 가장 의미가 있는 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가을에 이제 정기국회가 열리면 디지털 자산 기본법 등 규제 입법과 산업 육성 정책 방안 등 수립에 힘이 실릴지 업계에 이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 말이고요. 참석한 분들 이제 면면을 보면은 이석우 두나무 대표, 송재준 컴투스 대표, 김지윤 DSRV 대표, 김종엽 아이콘 루프 대표 등이 이제 삼청동에 있는 국무총리 공관에 초청돼서 만찬회를 가졌다 이 말이죠. 긍정적인 태도로 의견을 들으셨고 가상자산 정책과 관련한 업계 현안에 대한 의견을 가감없이 제시했다. 그리고 ICO 허용 의견에 대해서 주의 깊게 의견을 들었다고 하는데 대한민국에서는 2017년 전 9월 이후에 정부 공식 발표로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근거가 되는 법은 없는데 이제 정부에서 어떻게 보면 약간의 칙령이라고 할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편법이 발생했냐면 대한민국에서 실제 발행한 것과 마찬가지인 암호화폐들이 싱가포르에서 주소만 이렇게 구해가지고 해외 법인을 간단히 이제 설립을 해가지고 싱가포르에 있는 내규를 좀 따르면서 ICO를 진행한 경우가 많았죠. 더 웃긴 사실은 뭐냐면은 실제로 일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있고 법적으로 싱가포르에서 발행을 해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실제 적용하고 법이 따로 놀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ICO가 허용이 되고 당연히 이제 규제는 만들어지고 규제에 따라서, 왜냐하면 이제 개나 소나 ICO를 해주게 되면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일정 기준 요건에 충족한 암호화폐들만 국내 ICO를 해가지고 투자를 받고 상장이 되고 뭐 이런 절차를 밟으면 좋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긍정적으로 본다는 거고, 제가 지난번에 윤석열 정부의 120개 국정과제 발표된 것 중에서 블록체인하고 암호화폐 관련된 거는 따로 정리를 해서 올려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인수위원회 그 시절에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하고 ICO 허용 등을 담은 최종안을 발표를 했었죠. 그게 이제 120개 총 과제 중에서 블록체인 암호화폐 관련된 것들이 한 3개에서 5개 정도 범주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법인 계좌 활성화에 대해서도 의견이 나눠졌다.
이게 좋은 의미가 뭐냐면 미국 같은 경우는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하는 것들이 활성화가 돼 있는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법인 계좌를 만들어 줄 수는 있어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업비트라든가 빗썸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법인이 예를 들면 찾아갔단 말이에요. 법인 계좌 만들어 주세요 하면 만들어 줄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거의 만들어 주지 않고 있다. 정부 눈치를 보고 있다 이 말이죠. 자금 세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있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그렇게 따지면은 금융권에서 터지는 사고들이 훨씬 많아요. 직원들의 뭐 횡령 배임건도 물론 있고 4조 원이니 7조 원이니 하는 뭐 중국으로 송금된 건도 있고 금융권 기존에 이제 피아트 머니를 다루는 원화를 다루는 금융권들도 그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비춰봤을 때도 법인 계좌 활성화를 안 해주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개인이 아니고 법인들 중에서도 잉여 자금이 생기고 투자할 여력이 생기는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기관도 있을 수 있고 매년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서 잉여 자본이 한 100억 원 정도 있다. 근데 우리는 암호화폐 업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니까 50억 정도를 매년 투자하고 싶다. 이런 거를 현재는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길을 열어주려면은 공식적으로 법인 계좌 활성화를 해주고 그런 거래로 인해서 발생하는 수수료는 정부는 이제 세금을 받아가면 국가 경제에 또 이바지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써 있는 설명이 있죠. 직접 투자가 이제 불가능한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해외 법인에 관여된 계열사를 통해 뭐 우회 투자를 했다, 가상자산 관련 기업에 지분 투자를 들어간다. 근데 이게 왜 안 좋냐면 내가 어떤 유망한 암호화폐가 있다고 판단이 돼서 거기 투자를 하고 싶은데 그게 지금 안 되니까 법인이, 그러면 블록체인 같은 거를 다루는 업체가 있단 말이에요. 그 업체에 이제 뭐 지분 투자를 들어가거나, 근데 사실 그 업체가 100% 마음에 들진 않아. 근데 지금 법인 계좌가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뭐 차선으로 거기 투자할 거야. 그런데 그 투자가 좀 잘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법인 계좌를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되는 규제형을 만들고 오픈을 해주고 투자할 사람들은 투자를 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는 게 좋지 않은가가 ICO에 이어서 제가 주장하고 있고, 당연히 법인 계좌는 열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됐기 때문에 경제적 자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시행을 하려고 하니까 입법이 작년 가을에 기본적인 게 이루어졌고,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가 뒤처져 있는 거거든요. 특히 미국에 비교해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가을에 본격화되고, 다만 이제 국민들의 뭐 의견이 뭐 누구는 반대하네, 뭐 저게 실체가 있네, 그런 의견들은 나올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투자를 안 하면 되는 거고, 나는 긍정적이고 이 업계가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투자를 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루나 테라 사태들이 터지고 그런 부정적인 부분들의 악재가 오히려 임팩트 있게 한꺼번에 좀 해소가 됐다고 할까요? 그 레버리지 투자에 대한 문제라든가 DeFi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이 좀 해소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금융감독원이 이런 일도 했죠. 가상자산하고 관련된 이제 저는 물론 암호화폐라는 용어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회계적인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간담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봐요. 지금 한쪽만 정부에서 조사하고 알아가는 과정이 아니라 전방위적으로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 육성하는 거를 향후 차세대 이제 고용 증대 문제도 있고 뭐 이런 관련된 기업이 많이 이제 스타트업이 생겨나면 고용도 늘어날 수 있고 4차 산업혁명에 블록체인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를 부정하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도 지난 5년 동안에 많이 뒤처져 있었던, 정체돼 있었던 부분들이 뒤늦게나마 좀 늦었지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이제 한번 시작하면 또 금방 또 따라가고, 그래서 좋은 뉴스가 아니겠느냐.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석우 두나무 대표 외에 뭐 김종엽 아이프루프 대표 이런 분들을 이제 모아서 정책에 대한 의견을 청취를 했고, 특히 ICO라든가 법인계좌 활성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의견을 청취했다. 요거는 상당히 의미 있는 뉴스이기 때문에 기분 좋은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이제 긍정적인 뉴스를 보다 좀 많이 전달해 드리고 분석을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방향을 좀 잡고 있습니다. 단 비판적으로 나온 뉴스 중에도 매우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그 뉴스들도 다뤄드리겠다. 이렇게 냉정하게 중립적인 입장에서 개미 투자자들 입장에서 분석을 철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뉴스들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크립토 주요 뉴스 키웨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